글쎄요. 엑소는 뭐 항상 말할 때마다 뭐 울타리, 뭐 나무 이런 느낌인데 저한테는 이제는 진짜 가족이죠. 어떻게 보면 밖에서 제가 막 비바람을 맞고 뭐 어떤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엑소 내 우리 멤버들을 만나게 되면 그 친구들이 다 지켜주고 뭔가 다 감싸 안아주는 멤버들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너무나 가족 같은 엑소 멤버들입니다.
저에게 엑소는 이제 너무 소중한 가족? 네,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엑소는 일단 정말 가족 같은 존재고요. 엑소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 팬 여러분들 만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소중한 멤버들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언제나 힘이 돼주고 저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제2의 가족 같은 존재입니다.
멤버들이 나한테는 진짜 친구도 같고 같이 싸우는 전사도 같고 가족 같은 느낌이에요. We are one이잖아요.
사실 뭐 어떤 존재, 예, 그런 말이 과연 필요할까요? 너무 없어서는 안 돼. 그래서 또 제가 있기에 엑소가 있고 엑소가 있기에 제가 있는 거니까 어떤 말로도 좀 이렇게 대처가 안 되는, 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엑소는 저의 뭐 분신 같은, 네, 그런 존재죠. 없어서는 안 될. 언제 어디서나 하나 같은 느낌. 네, 저는 지금 엑소 없으면 이제 못 살아요.
僕に EXO は家族です。家族と世界の一番仲間。
전 럭키 좋아해요. 뭔가 럭키 늘 노래를 부를 때 콘서트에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딱 보고 맨날 이렇게 돌아다녔던 동선이 있었어서 그때 럭키를 들으면 항상 콘서트 때 생각이 나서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엑소에서 좋아하는 노래는 너무 다 좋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엑소엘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저는 나비소녀, 네, 그 곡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엑소에서 좋아하는 노래는 전부 다 좋아하지만 지금 보고 계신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콘서트에서 나오는 노래들 되게 좋아해요. 근데 타이틀곡들은 평상시에 이제 많이 부르고 또 이제 무대를 많이 해서 많이 보셨겠지만 저는 콘서트에서만 하는 것들, 사인, 데미지, 후폭풍, Sweet Lies 이런 콘서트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 곡들 되게 좋아합니다.
저는 생각했을 때 Call Me Baby 좋은데 Glow도 좋아하는데요. 제일 템포도 좋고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예를 들어 막 My Answer 하고 약속 그런 노래를 많이 좋아해요.
엑소에서 좋아하는 노래 너무 많죠. 근데 여러분들이 아직 들어보지 못한 요번 신곡, 저희 엑소 신곡에 지켜줄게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제 곧 나올 텐데 여러분들도 한번 그 노래를 한번 이렇게 들어보시면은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습니다.
Cosmic Railway 라는 곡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곡을 콘서트에서 멤버들과 함께 불렀을 때 우리 엑소엘 재팬과 뭔가 더 하나가 되는 또 이게 교감할 수 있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서 Cosmic Railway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EXO の曲で好きな曲は、やっぱり全曲が全部好きですけど、その中で一番は、ウルラン。
저는 엘도라도 할 때가 가장 오, 우리 지금 좀 멋있는데? 라고 느꼈던 <laughs> 퍼포먼스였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퍼포먼스 중에 제일 좋았던 노래는 엘도라도라는 곡이에요. 그게 콘서트에서 진짜 멋지기도 했고 강렬하기도 했고 하면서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네, 엘도라도를 꼽고 싶습니다.
저는 다 좋지만 요즘에 Sweet Lies 콘서트 영상을 보는데 약간 정장을 입고 춤을 추는 모습들, 그리고 또 빠른 템포는 아니지만 슬로우한 리듬에 맞춰가지고 춤을 추는 모습들이 좀 다르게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엑소 퍼포먼스는 다 좋아하죠. 왜냐면 엑소는 YYDS야. <laughs>
퍼포먼스 너무 많죠. 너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Love Shot을 조금 뽑고 싶습니다. Love Shot이 되게 거친 느낌도 있으면서 좀 이런 절제된 뭐 이런 섹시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이다 보니 저는 그래서 Love Shot을 뽑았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몬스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화려하고 강한 정말 임팩트 있는 그런 퍼포먼스 곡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몬스터가 최고예요.
EXO 中で好きなパフォーマンスは、僕、 Damage。最後のライブで、その Damage のステージが僕一番かっこよかったと思います。
엑소 콘서트에서 항상 이제 위에 관객분들이 많이 계셨었잖아요. 그래서 멀어서 잘 안 보이다 보니까 저희가 무대 앞에 돌출 부분을 이렇게 들어서 앞으로 쭉 갔던 그런 뭔가 트랜스포머 같은 느낌의 연출이 있었는데 저는 그때 가장 좋았어요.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무섭기도 했는데 발밑에 보면 우리 엑소엘 재팬 여러분들께서 천장을 보고 이렇게 막 손 흔들어 주시는 그런 그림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멀리 계신 분들도 되게 가까이 보여서 너무 좋았던 연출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연출은 가장 최근에 했던 콘서트 중에는 이제 저희가 약간 뮤지컬처럼 했던 바 섹션이었는데요. 그 무대가 가장 아직까지는 머리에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 사실 굉장히 많은 추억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또 일본 콘서트를 위해서 살짝의 연출을 바꿔서 하는데 그 차 타고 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이제 되게 좋아하고 저는 연출도 연출이고 무대도 무대지만 그 무대를 봐주시는 팬 여러분들의 그 모습들이 저는 가장 좋거든요. 그런 것들이 있어야지 완벽한 연출이 생기고 또 추억이 생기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멤버들이 어느 나라 어디 갈 때 그런 연출들 다 좋아하는데 추억이 진짜 떠오르는 거는 그 맨날 엔딩 할 때 팬분들과 같이 그런 같은 그 스테이지가 서 있을 때 사람 포토그래퍼가 와서 우리가 사진 찍어줄 때 그때 제일 행복하고 그 순간에 멈춰버리고 싶어요.
사실 일본에서 저희 콘서트 되게 많이 했죠. 연출, 좋아하는 연출 너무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에서 팬분들과 저희 막 이제 팬미팅 할 때 저희 막 팬분들이랑 같이 할 수 있었던 뭐 공 던지기, 뭐 같이 뭐 퀴즈를 풀기, 혹은 뭐 어떠한 단어들이 나오면 팬분들 중에서 그걸 갖고 있으면 저희들이 그걸 뭐 갖고 와서 뭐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연출들이 되게 재밌었고 되게 신선하고 일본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되게 아직까지도 재미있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엑소 콘서트에서 좋아하는 연출, 가장 기억에 남는 연출은 기억을 걷는 밤 노래를 할 때 그 연출인데요. 일단 그림을 봤을 때 멤버들이 너무 예쁘게 보이고, 네, 약간 분위기도 굉장히 있어 보이고, 또 그 노래를 부르는 저희들 입장에서 볼 땐 멤버들이 이렇게 마지막에 다 모여서 이제 뒤에 문으로 들어가는데 그 길이 진짜 너무 생생하게 생생하게 기억에 남을 정도로 너무 아름다웠고, 또 최근에 제가 이제 옛날에 했던 엑소 콘서트 영상을 보는데 그 부분을 굉장히 자주 보고, 네, 만족해하는, 멤버들이 보고 싶었을 때, 제가 군복무하면서도 멤버들이 보고 싶었을 때 그 장면을 꼭 봅니다. 봤습니다. 네, 그래서 연출 중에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기억을 걷는 밤, 네, 넘버인 것 같습니다.
日本のコンサートで思い出がある연출演出うーん、うーん、일본、アンコールでバードを歌った時が、なんか、サプライズじゃないですか。そう、だから、そのアンコールのステージでバードを歌って、その時少し、なんか、微妙な感じでした。はい。
앞으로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과 함께 오래오래 같이 활동하고 콘서트도 오래오래 같이 해서 뭔가 조금 친구 같은 존재가 되고 싶어요. 힘든 거 있을 때 얘기하고 뭐 재밌는 거나 뭐 맛있는 거 있을 때도 추천도 서로 하고 뭔가 그런 사이좋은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이제 그냥 항상 똑같았으면 좋겠어요. 지금처럼 건강하고 그리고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엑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랫동안 하고 싶어요. 팬 여러분들과 함께 오랫동안 하고 싶고, 또 저는 여러분들께 좋은 기억, 언제나 좋은 기억으로 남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오래 활동할 거고요. 또 열심히 할 거고, 여러분들께 좋은 봄 같은, 뭔가 따뜻한 봄 같은 그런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더 좋은 모습이 팬들한테 실망시키지 않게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그런 엑소 되고 싶어요. 하고 멤버들 같이 또 활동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일본 팬들이도 만나서 다 전 세계 팬, 일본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이 다 보러 갈 수 있게, 보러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엑소 여전히 지금까지도 그래왔고 그리고 현재, 미래 여러분들에게 항상 사랑받는 그런 엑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또한 여러분들에게 계속 새로운 모습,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는 그런 엑소가 되고자 하겠습니다. 네.
기대가 되는 그런 엑소가 되고 싶습니다. 네. 아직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또 우리 엑소 멤버가 전부 다 모여서 완전체로 활동을 했을 때 또 어떤 작품이 나올지 저도 기대가 되고 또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도 기대를 하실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영원히 기대가 되는 엑소가 되고 싶습니다.
これからメンバー全員が今のままでなんか元気にいつになるかよくわからないですけど、メンバー全員が今のままでなんか仲良しし、なんかいつもかっこいい顔で歌いたいです。はい。
엑소엘 재팬 여러분들 항상 너무 가깝지만 먼, 뭔가 좀 그렇게 저희가 함께 떨어져 있더라도 항상 응원해 주시고 항상 사랑해 주신 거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을 못 뵌 지 너무 오래됐는데 너무너무 보고 싶고요. 또 여러분들이 만든 부채와 또 이제 박수 소리, 그리고 여러분들의 뭔가 두 손을 꼭 모으고 있는 그 귀여운 모습들을 하루빨리 보고 싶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조금만 더 기다려주신다면 제가 앞으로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엑소엘 재팬 여러분, 저희가 건강한 모습으로 꼭 얼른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뵙고 싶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얼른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엑소엘 재팬 여러분들께 보고 싶다는 말씀 제일 먼저 하고 싶고요. 그리고 또 건강 챙기란 말씀 꼭 하고 싶고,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진짜 한 걸음에 달려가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저희 모습 또 잘 지켜봐 주시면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일본에 못 가지만 그래도 항상 팬들 내 마음속에 있는 거 알죠? 그래도 많이 좋아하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빨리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엑소 레이로서 일본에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빨리 좀 갔으면 좋겠어요. 일본 팬들이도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네, 우리 나중에 봐요. 꼭 봐요. 약속.
일본에 계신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보는 날까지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활기차게 웃으면서 친구들이랑 싸우지 마시고요. 알았죠? 우리가 보는 날까지 항상 웃으면서 지내요. 안녕!
네, 엑소엘 재팬 여러분들을 안 본 지 정말 오래됐는데 우리 엑소 멤버들은 정말 우리 엑소엘 재팬 여러분들 너무너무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제 다시 만나려면 꼭 건강해야 되니까 건강 꼭 챙기시고 또 우리들의 아름다운 만남을 다시 맞이하기 위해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엑소엘 재팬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EXO-L ジャパンの皆さん、本当に本当に会いたいです。今、多分、1年前くらいにセウンとFC イベントをして、その時から今まで全然行かないんでしたけど、本当に行きたいし、なんか遊びたいし、歌いたいし、なんか話したいし、本当に本当に会いたいです。その時から今まで、なんか、全然日本語とか喋らなくて、少しレベルが、なんか、出なかった。もう、上がった、出なかった。下がって、ちょっと寂しいけど、次のなんか行ける時までもっと勉強して、もっともっといろんな話もして、もっともっと遊びましょう。その時まで、健康気をつけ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僕、もうすぐ軍隊に行くから、あんまり心配しなくてもいいです。僕、いつも元気だから、行ってきます。